그리스의 우화 작가인 이솝은 기원전 육 세기경 사모스에서 철학자 쿠잔토스의 노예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총명함과 지혜가 뛰어나서 주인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하루는 주인이 그의 이 슬기로움과 지혜를 테스트해 보려고 질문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이때 이솝은 대답하기를 사람의 혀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왜냐하면 혀는 진리와 이성을 표현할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이라고 설명까지 합니다. 다시 또 주인은 묻습니다. 그러면은 세상에서 가장 제일 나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이솝이 대답하기를 또 동일하게 사람의 혀입니다 했어요. 왜냐하면 남을 충성하고 모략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이 모든 것을 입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쭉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하여 만족하게 되느니라 했어요. 우리가 입술을 얼마나 이 말을 아름답고 복된 열매 맺는 그런 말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복록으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지혜로운 말을 잘로 말을 가려서 할 줄 아는 사람이 오늘 성경에 봐도 온전한 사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혀를 사용하는 최선의 방법이 혀를 함부로 사용하여 남을 명령하고 비난하여 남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에 대한 경계로서 우리가 정말 철저하게 그것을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하지 않도록 하라. 오늘 성경 본문의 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 형제들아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했어요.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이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하여 지시하고 가르치거나 잘못된 그리스도의 길을 갈 때에 그들을 책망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항상 본인들이 자신들이 지휘자의 위치에 서려고 하는 사람들과 같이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즐겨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 있어요. 또한 우리 자신의 판단을 다른 모든 사람들의 기준으로 삼아서 행동으로 명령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각기 다양한 은사를 주셨으며 그들이 맡은 바 지혜에 따라 합당하게 행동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야고보 사도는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 자신이 선생과 권세가와 재판관 같은 거만한 자세를 지니지 말고 다만 배우는 자세로서 겸손한 정신으로서 말하라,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선생으로 행동하지 말라는 또 다른 이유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말이 많으면은 자꾸 죄를 말하게 돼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혀를 제어함으로 우리 자신이 완전하고 올바른 사람으로 판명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몸 전체를 다스릴 수 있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리 쉬우리라, 이렇게 말씀을 본문은 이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암시되어 있는 것은 양심에 혀로서 저지르는 죄의 유혹을 받고도 그것을 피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아주 고결한 사람이고 그것이 바로 참된 은혜를 받았다는 분명한 표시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해서 더욱이 말에 실수가 어, 생각해서 자기 혀를 재갈먹이지 아니하면은 그의 신앙 고백과 경건은 헛된 것이다. 우리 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더욱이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증명될 뿐만 아니라 항상 진보되고 성숙한 그리스도로 판명이 됩니다. 따라서 한 사람의 혀를 다스릴 수 있는 은혜와 지혜는 그 사람의 모든 행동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삼 절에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여 이끌 수 있는 것은 그 입에 재갈을 먹임으로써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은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여 그 입에 재갈을 먹여 온몸을 의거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는 짐승과 같은 아주 맹렬하고 맹독한 방향 무수가 아주 그냥 그 악한 그런 요소가 아주 다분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혀를 재갈을 먹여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말씀에도 또 시편에 보면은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가, 때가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했다 했어요. 우리의 혀가 제, 어, 우리의 혀가 재빠르며 활동적이며 활동적일수록 더욱더 그것을 다스리기에 주의를, 주의를 아주 기울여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마치 의거하지 못하고 다스리기 힘든 말이 주인을 태운 채 달아나거나 주인을 내동댕이 치듯이 예, 다스리지 못한 혀도 그 주인과 마찬가지로 그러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향을 받아서 마음의 각오와 경계심으로 혀를 제거하면은 우리 몸이 행하는 모든 몸짓과 행동이 쉽게 인도되며 다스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사 절 오 절 보면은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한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큰 것을 자랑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온몸을 이 혀로다가 다 조종을 한다는 것이죠. 키가 배의 작은 부분과 같이 혀도 우리 몸의 극히 지극, 극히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키를 올바르게 조종할 때에 그 배가 운전하는 사람의 뜻대로 움직여 나아간 것 같이 대개의 경우 혀를 바르게 사용함으로써 한 인간이 전체적으로 다스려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교에는 작은 것들이 거대하게 사용된 것을 보여주는 아주 경이적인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혀의 바른 사용에 대해 더욱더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혀가 작은 지체에 지나지 않을지라도 대단히 큰 유익을 주거나 아니면은 아주 크나큰 해를 입힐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 절 육 절에는 더 아주 귀한 말씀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가연성 물질 가운데 작은 불꽃이 순식간에 큰 화염으로 변해서 우리가 마침내 모든 것을 태워버립니다. 우리가 뭐, 에, 우리나라에도 큰 불이 많이 났어요. 산불도 난 것도 보았고. 혀는 아주 작은 불꽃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에는 그것이 불의의 세계라고 불릴 만큼 많은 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혀가 저지르는 이 더러운 죄악이 얼마나 많은가. 혀가 일으키는 불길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가. 우리는 우리 지체 중에서도 온몸을 더럽히고 여기서 혀가 일으키는 죄 가운데 크나큰 공해와 불결을 우리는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 보니까 오 장 육 절에 내 입으로 내 육체를 범죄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온몸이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혀가 생의 바퀴를 불사르리니 육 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인간과 그 사회에 일은 자주 혼란에 빠지고 또 모든 것이 불꽃과 같이 격렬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대부분이 인간의 혀가 원인이 되는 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도 우리나라의 역대 대통령이나 그런 분들의 실수에 말 한 번 실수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 당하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그 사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했어요. 육 절에. 지옥은 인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혀에 불을 더해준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혀가 격분돼서 타오르는 것은 악마의 육으로부터 시작이 되며 결국 악마적 계획에 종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일을 한다는 것이죠. 혀가. 악마는 사탄은 거짓말쟁이이고 살인자이고 형제를 미워하는 자로 분명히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도행전 보면은 성령의 불을 받았어요. 혀가 갈라지고 강력한 불이 내려오시, 내려왔는데 그때는 하늘로부터 놀라운 은혜가 내려와서 선한 마음과 거룩한 감동 그리고 뜨거운 헌신으로 막 불붙듯 했어요. 그러나 인간의 혀가 지옥의 불로 뜨거워졌을 때에는 적당한 열이 가해지지 않을 경우처럼 우리에게 해뿐만이 아니고 분노와 미움만을 일으키고 사탄의 계획에 종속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불꽃과 혀 화염을 두려워하듯이 우리가 불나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말다툼과 욕설, 중상모략과 거짓말, 그리고 그 밖에 너희 영혼이나 다른 사람의 영혼에 진리의 불을 타오르게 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사실은 두려워하고 이 죄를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혀를 그러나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것을 칠 절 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샘의 벌레와 해물은 다 길들임으로 사람들에게 길들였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혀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혀는 그러한 동물보다 더욱더 길들이기 힘들며 이 동물들을 길들이는 기술과 능력으로는 결코 길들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혀로 길들일 수 있는 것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은혜의 도움뿐이에요. 야고보서가 여기서 의도하는 바는 아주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혀를 질서 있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경계와 우리가 수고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날마다 거룩하신 보혈 의지해서 입을 보혈로 깨끗하게 씻는 회개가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악한 영에 떠나면 되는 거예요. 때때로 이 모든 수고가 그래도 부족하며 숲으로 돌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혀는 쉬지 않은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혀에 대해서 야수나 또는 해롭게 해롭고 독을 지닌 생물들처럼 다스려지고 경계될 뿐만 아니라 그 해롭게 이를 데 없는 피해의 발생과 그에 따른 결과가 우리가 사전에 미연에 방지를 위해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철저한 회개와 정말 재갈을 먹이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자기 혀를 기도와 찬송에 사용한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 혀로다가 남을 또 욕하고 비난하고 그 밖에 악을 행하는 것을 사용되겠느냐. 구절 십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타나노다. 내 형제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담과 쓴물을 내겠느냐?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한다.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경건은 부정을 받아들일 수 없고 참으로 경건한 사람은 자기의 말과 행동에서 이 같은 자기 당착을 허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경건은 진실로 이러한 죄를 방지하고 우리가 경건하다는 것은 날마다 자기를 돌아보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더러운 말 입 밖에 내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거룩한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가 날마다 자기 죄를 자백하고 회개할 때 우리 입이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실의 상호모순 가운데 빠진 인간을 다시 회복시켜 하나님의 형상들이 회복되는 축복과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에 족하며 했어요. 이것을 복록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물론 토브라는 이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한글로 찾아보니까 예전에 벼슬을 하면은 나라에서 녹을 줍니다. 그것이 복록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자기의 입의 열매는 일생을 자기가 그 녹을 먹고 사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하면서도 가장 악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인간의 혀라는 것입니다. 구약 잠언 십일, 십팔 장 이십일 절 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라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수다를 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벽이 없는 집과 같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활에서 말을 절제하면 실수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성질을 죽이고 남의 말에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조금만 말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혀는 세상에서 가장 커다란 선과 커다란 악을 행할 수 있는 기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굴에 아름다움이 있듯이 언어에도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또 하늘과 별, 맑은 물과 초록 식물 사이에 조화가 있는 것처럼 말에도 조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아름다운 자연은 주님의 말씀에 직기로 짠 주님의 옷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속에 숨겨둔 아름다운 말은 옷감을 짜는 실과 같다는 것입니다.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실로 짜느냐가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친절한 말, 바른 말, 사랑이 담겨있는 말, 소망적인 말, 감사하는 말, 인생을 밝게 꽃피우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등심지가 기름을 확 뽑아줘서 사라지지 않는 불꽃처럼 환히 인생을 밝히는 것입니다. 결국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아름다운 말이, 비전되는 말이, 축복의 말이 얼굴과 생활 태도들을 창조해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로운 입이 돼서 여러분이 찬송과 영광과 그리고 소망적인 말을 통해서 일생에 다시 한번 복의 놀라운 그 역사를 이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